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을 계획 중인 가운데 5일 서울 용산구 한남동 대통령 관저 인근에서 열린 보수단체 집회에는 2030 청년층이 대거 몰려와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와 함께 탄핵 반대의 목소리를 냈다. 경기도 남양주에서 온 22살 대학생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청년은 “우리가 뽑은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려 내란 집회를 하는 것들의 주체는 동성애자 퀴어단체와 민주노총, 페미니스트, 중국인들 아니냐”며 “누가 대한민국이고 누가 반대한민국이냐”고 반문했다. 크리스마스에 전역한 26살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이건희씨는 “정말 이 나라가 풍전 등화의 위기에 놓여있다”며 “공수처 수사관들이 불법 영장을 가지고 대통령을 체포하려다가 실패했다. 그리고 민노총 간첩들이 트랙터 몰고 와서 대통령을 체포하겠다고 하는데 우리가 막아야 하는 게 맞지 않냐고 목소리를 높였다. 경기도 양주에서 온 27살 청년은 2030 청년들 군대 가는 이유는 공산당으로부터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함 아니냐며 “사회주의가 뒤집으면 큰일 난다. 청년들이 깨어나야 한다”고 말했다. 천지일보.